당신은 믿을 수 있나요? 오락 전담부대에 매년 사백만 달러, 술을 수입하는 데만 삼천만 달러. 이 금액은 몇몇 소국의 국내 총생산보다도 큰 규모입니다. 그러나 김정은에게는 그저 사치스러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비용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와 동시에 궁궐 담장 밖에서는 수백만 명의 주민들이 삶을 버티기 위해 밥과 된장만으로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북한 주민들에게 새벽은 선전방송이 골목골목을 울리는 순간이며 끝없는 노동과 가난, 공포의 하루가 시작됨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평양에서는 짙은 안개와 높디 높은 성벽 뒤에 완전히 다른 새벽이 펼쳐집니다. 바로 김정은의 새벽입니다. 하루의 시작부터 상상조차 어려운 호화로운 삶이 열리는 순간이죠. 평양의 저택은 단순한 거처가 아니라 거대한 개인 오락 복합단지이자 난공불락의 요새에 가깝습니다. 그 규모는 약 오백만 제곱미터, 뉴욕 센트럴파크보다도 넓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천 명이나 수용 가능한 개인 영화관, 북한의 어떤 공공영화관보다 크고 많은 선진국의 다수 대형 영화관보다도 큽니다. 그 옆에는 여러 개의 수영장과 구불구불한 워터슬라이드, 사우나까지 갖춘 개인 워터파크가 있으며 아홉 홀 골프장, 희귀말 사육장, 최신식 사격장까지 존재합니다. 작은 것 하나까지 오직 한 사람의 쾌락을 위해 완벽히 갖춰진 공간입니다. 지하 깊숙이에는 두꺼운 철근 콘크리트와 나판으로 보강된 견고한 지하 지휘센터가 숨겨져 있습니다. 핵 공격조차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시설입니다. 전 세계가 재앙을 두려워하는 동안 그는 이미 절대적으로 안전한 피난처를 갖고 있는 셈이죠. 이 구역 전체는 일곱 겹의 보안 구조로 보호됩니다. 초고압 전기철책, 촘촘한 지뢰지대, 군사 검문소, 고열 감지 감시 카메라, 정예 경호부대, 비밀 전용 철도까지. 수십 년간 건설과 유지에 투입된 비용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 금액은 기아로 죽어가는 북한 주민 수백만 명을 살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신격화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북한의 선전기관은 김정은이 너무 위대해서 신체 배설물조차 없다고 주장합니다. 화장실이 필요 없다는 이야기죠. 이는 인간의 지성을 모욕하는 거짓의 극치입니다. 김정은의 하루는 브라질에서 독점 수입한 최고급 커피 한 잔으로 시작됩니다. 파운드당 오백 달러에 달하는 초고가 커피입니다. 그의 커피 한 잔은 북한 주민 한 명의 일 년 수입보다 가치가 더 큽니다.
아침 식사는 그야말로 연회입니다. 이탈리아산 파르마햄, 일본산 와규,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고기인 고베 스테이크 파운드당 이백에서 오백 달러에 달하는 식재료들입니다. 그의 전 요리사 후지오토는 이러한 황당한 사치 식단을 폭로한 바 있으며 그 밖에서는 주민들이 밥과 된장으로 생명을 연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의 사치 중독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스위스의 스위스멘탈 치즈에 집착하여 국제 제재를 무시한 채 대량으로 밀수해옵니다. 유엔은 이미 사치식품을 금지했지만 김정은은 정교한 밀수 네트워크를 통해 매년 수백만 달러를 탕진하고 있습니다. 해산물 취향 역시 과합니다. 신선한 바닷가재, 최고급 카스피해 캐비아 모두 금지 품목입니다. 그러나 가장 잔혹한 것은 바로 샥스핀 수프입니다. 심각한 논란을 일으키는 이 요리는 그의 냉혹함과 잔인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김정은에게 국제법이나 환경윤리는 단지 바람에 스치는 먼지에 불과한 듯합니다. 나라가 기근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동안 김정은의 개인 세계는 가장 어두운 쾌락을 위한 거대한 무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도덕적 경계가 지워진 공간, 절대 권력이 상상도 못할 타락으로 변질되는 곳입니다. 이 장막을 걷어내면 당신은 충격을 넘어서 경악하게 될 것입니다. 믿을 수 있나요? 김정은은 매년 삼천만 달러를 오직 자신과 측근들을 위한 술 수입에 쏟아붓습니다. 이 금액은 몇몇 소국의 국내 총생산보다 큽니다. 이천십구 년 네덜란드 당국은 로테르담 항에서 백만 병에 가까운 러시아 보드카를 적발했는데 전부 평양으로 향하던 밀수품이었습니다. 거대한 불법 네트워크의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의 최애 술은 크리스털 샴페인이라고 합니다. 전 요리사 후지오토는 김정은이 한번 앉아서 두 병의 크리스털을 마시는 일이 흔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김정은의 편안한 저녁 한 번의 비용이 북한 주민의 월급을 훌쩍 넘습니다. 그는 아버지처럼 헤네시콘에 집착하는데 북한은 이 브랜드만으로 매년 백만 달러를 소비합니다. 헤네시 한 병 가격은 육백삼십 달러로 북한 주민 대부분의 일 년치 평균 수입보다 높습니다. 후지오토는 김정은이 하루 저녁에 열 병의 프랑스 최고급 와인을 마셨다며 그가 자랑하듯 이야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술판 하룻밤 가격은 대부분의 북한 주민의 일 년 수입보다도 많습니다. 이러한 과도한 음주는 그의 일상 리듬을 무너뜨리고 국가적 결정을 내리는 판단력까지 흐리게 만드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술로도 부족한 듯 김정은은 중독 수준의 골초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국의 금연 캠페인을 무시한 채 수입산 말보로와 던힐 같은 고급 담배를 공공연히 피워댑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 법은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지만 최고 지도자에게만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술과 담배의 조합은 극심한 불면증을 유발하고 판단력을 떨어뜨리며 암살에 대한 편집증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휴식이 아닌 인위적인 자극으로 유지되는 광기 어린 악순환입니다. 그의 악명 높은 오락단, 즉 기쁨조. 기쁨조는 약 이천 명의 젊고 아름다운 여성들로 구성되며 노래, 춤, 마사지, 기타 친밀한 서비스를 포함한 오직 한 가지 목적, 김정은과 고위층을 즐겁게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천십육 년에만 그들을 위한 사치품과 고가의 선물을 구입하는데 사백만 달러가 쓰였다고 합니다. 사백만 달러. 이것이 과연 한 국가 지도자의 우선순위란 말입니까? 오락단의 선발 과정은 그야말로 인권 악몽입니다. 일부는 아직 십 대에 불과한 어린 소녀들이 강도 높은 의학적 검사와 김정은을 만족시키기 위한 전문 훈련을 강요받습니다. 명백한 착취이며 비난받아 마땅한 행위입니다. 수많은 북한 가정이 식량도 구하지 못해 고통받는 동안 수백만 달러가 이 오락단에 쏟아부어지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개인적 쾌락에 쓰이는 자원과 공공복지 사이의 대비는 그의 우선순위가 얼마나 왜곡됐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더구나 북한 주민들은 외국 영화 시청만으로도 중형을 받는데 정작 그들의 지도자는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디즈니 애니메이션, 제임스 본드 시리즈, 심지어 금지된 한국 드라마까지 즐깁니다. 이 공간은 또한 선전 도구로 활용되며 그는 종종 핵 미사일 실험 영상을 상영해 엘리트층에게 과시합니다. 공연은 김정은 본인이 자기 찬양 노래를 부르며 시작되고 뒤이어 열여덟 명의 여성으로 구성된 밴드가 김정은을 위한 곡을 연주합니다. 이 거대한 개인 오락단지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지출입니다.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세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김정은의 외모 집착은 단순한 허영심이 아니라 곧 권력 그 자체에 대한 선언입니다. 그의 옷장은 손으로 정교하게 제작된 맞춤형 수트와 코트로만 채워져 있으며 각 한 벌이 수천 달러에 달하고 유럽 고급 브랜드에서 국제 제재를 무시하고 들여옵니다. 그러나 북한에서 누구도 감히 따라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의 헤어스타일입니다. 북한 정부는 국민에게 스물여덟 가지 공식 헤어스타일을 허용하고 있지만 그중 단 하나도 김정은의 독특한 머리 모양과 같지 않습니다. 그는 온 나라에서 오직 자신만 이 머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절대 권력과 안터치블한 독점성의 상징이죠. 이 머리는 전문 스타일리스트와 고급 수입 제품이 필요합니다. 김정은의 액세서리 컬렉션도 충격적입니다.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그의 개인 시계 수집품은 팔 점 이 백만 달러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겨우 시계의 팔 점 이 백만 달러입니다. 주민들은 기본적인 시계조차 갖기 어렵지만 김정은은 공식 석상에서 늘 초고가 시계를 착용합니다. 이것들은 그의 절대적 부와 권력을 과시하는 도구입니다. 김정은의 고급 자동차 사랑은 스위스 유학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그의 차량 컬렉션은 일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북한 주민들이 자전거와 도보에 의존하는 동안 그는 꿈의 차고를 현실로 누리고 있는 셈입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차량은 약 백만 달러에 달하는 메르세데스 벤츠 에스 육백 풀만 가드입니다. 이것은 움직이는 요새로 방탄 방폭 기능을 갖추고 브이십이 바이터보 오 점 오 리터 엔진 오백십칠 마력으로 무장한 괴물입니다. 이 차량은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을 포함한 최고위급 행사에서 사용됐습니다. 그는 마이바흐 육십이 에스, 롤스로이스 팬텀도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 국무장관 마이크 폼페이오를 맞을 때도 이를 사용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아우디 알팔과 알팔팔도 밀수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차량군을 유지하는 데만 매년 수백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육지의 사치가 이미 넘쳤다고 생각한다면 그의 해상 취미를 보십시오. 김정은의 개인 요트들은 할리우드 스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초호화입니다. 그의 핵심 요트는 프린세스 구십오, 길이 구십오 피트에 달하는 초호화 요트로 가격은 칠백만 달러입니다. 최신 해양 기술과 최고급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죠. 그러나 단 한 척으로는 부족합니다. 위성사진은 그의 저택 옆에 백 피트에 달하는 또 다른 요트가 정박해 있음을 보여주며 여러 대의 제트스키와 육십 미터급 레저용 선박까지 존재합니다. 그의 전체 해상 함대는 이천만 달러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프린세스 구십오의 운영 비용만 매년 수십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대부분의 북한 주민은 바다조차 본 적이 없는데 말입니다. 김정은의 라이프스타일 중 가장 많은 자원을 집어삼키는 것은 그의 초대형 개인 보안 시스템입니다. 이는 대부분의 국가 국방 예산을 능가할 정도입니다. 그의 경호원 선발 과정은 매우 특이한 불안감을 드러냅니다. 모든 경호원은 백육십오 센티미터 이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그가 경호원 옆에서 절대 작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특수 전투, 무기, 감시 탐지 등 수년간 훈련받은 정예 요원들입니다. 그의 거주지 보안은 개인 경호원을 넘어 복잡한 방어 시스템까지 확장됩니다. 평양 저택은 높은 벽, 검문소, 감시카메라, 움직임 감지기, 지하 벙커까지 갖추고 있으며 설치 및 유지비는 매년 수백만 달러에 이릅니다.
이동 시 보안은 더욱 극단적입니다. 그는 암살 시도를 헷갈리게 하기 위해 세 대의 동일한 비행기를 동시에 운영합니다. 삼중의 연료비, 정비비, 승무원 비용은 천문학적입니다. 김정은은 공포와 절대적 통제 속에 금빛 감옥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셈입니다. 김정은의 보안 비용 중 가장 소름 끼치는 부분은 위협이 될 만한 존재를 제거하는 데 쓰이는 비용이며 그 대상에는 가족마저 포함됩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발생한 이복형 김정남 암살 사건은 권력을 지키기 위해 김정은이 어디까지 잔혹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전율적인 사례입니다. 김정남은 한때 북한의 후계자로 여겨졌지만 실각해 해외로 밀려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여전히 그를 잠재적 위협으로 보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김정남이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 있을 때였습니다. 두 명의 여성이 다가왔고 한 명은 그의 얼굴에 기름 같은 물질을 바르고 다른 한 명은 눈과 입을 가린 뒤 사라졌습니다. 그 물질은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화학무기 중 하나인 브이엑스 신경작용제였습니다. 김정남은 공격 후 이십 분 만에 사망했습니다. 이 암살 전 과정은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찍혔고 국제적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피로 맺어진 가족조차 제거할 수 있다는 냉혹한 경고였고 김정은의 냉혈 권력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이 모든 호화로움, 죄악, 잔혹함을 가리는 것은 거대한 선전기계, 즉 국가적인 세뇌 시스템입니다. 이 체계는 북한 주민들에게 김정은이 신적 존재이며 초자연적인 능력을 지닌 인물이라고 믿게 만들기 위해 막대한 자원을 삼켜버립니다. 심지어 생각을 읽을 수 있다고까지 선전합니다. 북한 주민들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김정은을 신성한 존재처럼 여기도록 교육받습니다. 국가 통제 언론은 끊임없는 방송을 통해 그를 전능하고 초인적인 존재로 묘사하며 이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이러한 선전 체계는 그의 권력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비용 중 하나입니다. 이 선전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드는 비용 역시 막대합니다. 인력, 장비, 촬영팀, 배포망 등 모든 요소에 지속적인 투자가 이뤄져야 합니다. 모든 콘텐츠는 김정은의 신성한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철저히 가공됩니다. 이 선전 효과는 국민의 마음속에 깊은 공포를 심어 김정은에 대한 부정적 생각조차 발각되어 처형될 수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이 두려움은 김정은의 사치스러운 소비를 신적 지도자니까 당연한 것이라 믿게 만드는 심리적 장치입니다. 이 때문에 국제 제재와 내부 빈곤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의 생활비는 계속 증가합니다. 지도자를 신적 존재로 믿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고통받는 동안 그가 호화롭게 사는 것도 정당하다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비용을 합산하면 김정은의 일상적 생활 방식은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극단적 불평등과 잘못된 자원 배분의 사례 중 하나가 됩니다. 북한 국가 예산의 약 사분의 일이 군사비로, 삼분의 일이 김정은의 사치품과 개인 보안에 들어갑니다. 결국 국가 전체 예산의 절반 이상이 단 한 사람을 위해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오백 달러짜리 커피를 마시고 수백만 달러짜리 차량을 타고 호화 요새에서 생활하는 동안 그의 국민들은 최소한의 식량 배급에 의존하며 기본 의료, 교육, 인프라조차 갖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생활은 그의 정신적 판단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과도한 음주, 흡연, 불규칙한 수면은 그의 판단력을 흐리고 잠재적 위협에 대한 편집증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이것은 끝없는 광기와 자기 파괴의 소용돌이이며 절대 권력이 한 나라 전체의 고통을 대가로 유지되는 비극입니다. 통제와 침묵이 뒤덮은 나라에서 김정은의 호화로운 생활은 현대 권력의 가장 기묘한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 세계가 멈추지 않고 던지는 거대한 질문을 다시 일깨웁니다. 과연 지도자와 국민 사이의 간극이 도저히 메울 수 없을 만큼 벌어졌을 때 그 국가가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결국 절대 권력의 진짜 대가는 누가 치르게 될까요? 혹시 당신이 다른 시각을 갖고 있거나 세상이 아직 해석하지 못한 새로운 측면을 발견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 복잡한 그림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어두운 세계의 장막 뒤에 숨은 진실들을 계속해서 밝혀나가는 여정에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